베이비 Lilibet는 이천십구 년 칠월 육일 윈저 캐슬에서 세례를 받았을 때 아기 아키가 세상에 있었던 시간인 이 개월에 가까워집니다. 익스프레스 닷 씨오 닷 유케이는 메간 마클와 해리 프린스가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격동의 몇 년 후 왕궁에서 그들의 딸, 지금 투표하세요. 해리와 메건이 전통을 따라 팔월 사일 윈저 성에서 릴리벳이라는 세례를 받을지 여부에 대한 추측이 커지고 있습니다. 데일리 메일은 칠월 초에 다이애나비의 기념 동상을 공개하기 위해 방문했을 때 해리 왕자가 분명히 자신이 그리고 서식스 공작 부인은 여왕이 참석한 상태에서 윈저에서 릴리벳에게 세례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여름 아치의 세례 이후 많은 논란이 왕실을 뒤흔들었다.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이 인터뷰와 해리의 양육에 대해 비판적으로 등장한 해리의 다큐 시리즈 이후 영국 친척들로부터 환영을 받을지 여부에 대한 추측이 만연합니다. 해리와 메건이 왕실이 참석한 가운데 윈저에서 딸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너무 많은 드라마가 발생했습니까? 설문조사에 투표하고 의견 섹션에서 귀하의 의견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지금까지 해리와 메간과 왕족의 관계에 대한 타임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 부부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고위직에서 물러나겠다는 폭탄적인 소식을 발표하기 전에 캐나다에서 휴가를 보내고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시 메간과 해리는 영국과 북미를 오가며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공작 부인과 공작 부인은 영국 언론의 비난을 받고 회사의 정서적 지원을 받지 못한 후 해외로 이주하는 것이 가족의 이익이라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영국인들이 독립적인 생활 방식을 찾고자 하는 열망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은 여왕을 배신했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들의 결정은 국가를 분열시켰습니다. 여왕은 이 문제에 대해 오늘 우리 가족은 내 손자와 그의 가족의 미래에 대해 매우 건설적인 토론을 했습니다.
저와 저희 가족은 젊은 가족으로서 새로운 삶을 만들고자 하는 해리와 메건의 열망을 전적으로 지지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정규직으로 왕실 구성원으로 남아있기를 원했지만 우리는 가족의 소중한 일부로 남아있으면서 가족으로서 보다 독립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그들의 바람을 존중하고 이해합니다. 이 부부는 캘리포니아로 이사했고 이천이십 년 칠월 로스앤젤레스 북쪽 산타 바바라 몬테시토의 유명 인사 핫스팟에 있는 거대한 맨션을 구입했습니다. 그 이후로 부부는 자신의 엔터테인먼트 제작회사를 설립하고 수많은 자선 활동을 했으며 왕실의 비밀과 인종차별에 대한 경험을 폭탄 인터뷰에서 폭로했으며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및 펭귄 랜덤 하우스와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다음은 해리 왕자의 회고록으로 펭귄 랜덤 하우스는 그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 경험, 모험, 상실, 삶의 교훈에 대한 결정적인 설명을 들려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왕실주의자들은 이 책이 왕실에 비판적이며 존재 자체의 안정성을 흔들지 않을까 걱정한다. 많은 사람들은 부부가 지난 십 년 이 가져온 기복이 있을 때마다 여왕과 왕실의 업적을 반복적으로 칭찬했지만 부부가 군주제를 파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